안녕하세요. 영화를 좋아하고 씨지를 사랑하는 제로입니다. 독전투가 드디어 넷플릭스 영화로 돌아왔습니다. 티저 예고편을 통해 독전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Right now.
할렐루야.
이천십팔 년 한국 영화 흥행작 독전을 기억하시나요? 김주혁 배우의 유작인 이 영화는 한국 관객 오백만의 흥행 성적과 해외 오십오 개국 판매 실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후속작 발표 후 드디어 개봉을 앞두고 있는 독전투입니다. 영화의 제목인 독전은 임시 명칭이었지만 제목을 변경하지 않는 이유는 처음 김주혁 배우에게 이야기했던 제목으로 김주혁 배우와 약속을 지키고 싶었기에 변경을 안 했다고 합니다. 독전원의 평은 그리 호평은 아니었지만 주조연 배우들의 연기력으로 상당한 몰입감과 긴장감을 갖게 하였는데요. 특히 김주혁과 진서연의 케미는 독보적이었지만 진서연 배우는 검토 단계에서 하차하였습니다. 하지만 노가남매인 망코와 로나는 그대로 출연하니 이번에는 어떤 뽕맛을 선사할지 궁금해지네요.
잠깐.
원호역의 조진욱 배우와 브라이언의 차승원 배우도 그대로 출연하지만 전작에서 류준열이 맡았던 락은 류준열의 스케줄 문제로 오승훈 배우로 교체되었습니다. 전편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었던 류준열 배우의 연기와 노아남매인 망코와 로나와 조진웅 배우가 연기한 원호 캐릭터와도 케미가 너무 좋았었는데 과연 이번에 바뀐 오승훈 배우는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궁금해지네요.
잘하자.
독전투의 새로운 캐릭터인 큰칼 역의 한효주가 엄청난 포스로 합류하였는데요. 앞서 말한 배우들의 부재를 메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최근 무빙 등 한효주의 물오른 연기력을 바탕으로 기존 독전처럼 부족한 서사를 배우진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한효주가 연기한 큰칼은 이 선생을 알고 있는 인물로 마약 조직의 고위급 인물로 보이는데요. 한싸움 할 것 같은 카리스마로 전작의 빌런인 차승원의 브라이언을 이을 빌런으로 나옵니다. 멜로 영화를 통해 배우로서 존재감을 알린 한효주가 점점 연기 변신을 하는 한칼 캐릭터는 예고편만 보더라도 인상적인데요. 이런 빌런으로 변신한 한효주의 연기를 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독전투는 전편의 엔딩에서 출발합니다. 감독판 등이 나올 정도로 말 많았던 열린 결말의 노르웨이 시퀀스부터 리버스 방식으로 연출되며 시작됩니다.
즉, 독전투는 전편에서 브라이언 체포 이후 노르웨이로 가기 전 락의 행방과 아직 밝혀지지 않은 마약 조직의 실체를 쫓는 원호의 삼십 일 동안의 수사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아직 끝나려면은 멀었어.
브라이언이 공식적으로 이선생으로 지목돼 체포되고 진짜 이선생을 체포해야 하는 의견을 무시한 청장을 보며 경찰증을 반납한 원호가 락의 행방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서사가 크게 흥미가 없는 스토리라인으로 여기에 다시 돌아온 브라이언과 한효주의 큰칼 캐릭터인 새로운 빌런 투입, 그리고 예고편만 보기에는 확실치 않지만 락이 이선생이 아니라는 반전과 정말 이선생이 누구인지 찾는 이야기로 구성되어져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러한 서사가 크게 흥미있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독전투의 전개로 락이 이선생이 아니라면 굳이 노르웨이까지 찾아와 총진을 한 원호의 캐릭터성도 무너지며 찾아온 서사적인 내용이 뒷받침되더라도 전편의 그 여운이 아니기 때문이죠. 영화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굳이 이런 이야기 구조보다는 다른 시나리오가 더 재미있었을 듯 합니다. 저는 락이 왜 이선생이 되었는지가 더 궁금하네요. 메인 포스터에 락과 원호가 손에 든 총의 모습처럼 전편인 독전의 엔딩이 더 궁금해지네요. 정말 락이 죽었는지 아니면 라이카가 죽었는지 말이죠. 이 영화의 큰 관전 포인트는 한효주의 빌런 연기와 독전투의 엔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메인 포스터에서 락의 손이 원호의 손보다 위에 있는 것을 보아 락이 원호를 속이는 반전의 반전을 거듭하는 이야기가 된다면 더 재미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네요. 독전의 속편이 나와 엔딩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줄 줄 알았지만 이야기를 돌려버리는 연출로 더 궁금해지는 엔딩. 독전투의 엔딩이 궁금해지는 영화 독전투였습니다.
하지만 이 선생은 죽었어요.
그렇지, 공식적으로는. 근데 너 안 죽었잖아.
이제 어떻게 하시려고요?
시월 십칠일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습니다. 독전의 프리퀄인 드라마로 나오는 독전 영. 독전의 세계관의 독전투는 어떻게 그려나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감사합니다. 무빙씨지였습니다.